목사님들은 쉽게 비판의 대상이 됩니다. 매주 강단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조심스럽게 연구해서 설명하고 우리가 그리스도와 같은 삶을 살도록 권면을 해줍니다. 그러나 우리는 때때로 비판할 것을 찾죠. 목회자가 하는 좋은 일은 무시하고 우리 개인의 편견에 중점을 두기가 쉽습니다. 우리 모두처럼 목사님들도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맹목적으로 목사를 따라야 한다거나 또 적절한 절차를 거치더라도 잘못된 것을 지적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전하고 섬기는 지도자상을 세우는 리더에 대해서 올바르게 생각하는 방법을 찾는데 히브리서 기자가 쓴 글들이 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저희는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기가 회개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이렇게 히브리서 13장 17절에 말하고 있어요. 좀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 앞에서 목사는 우리를 영적으로 인도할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는 목사가 그 임무를 근심보다는 기쁨으로 감당하기를 바라야 합니다. 목사가 근심으로 하게 되면 우리에게 유익이 없어요. 17절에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리더로 세우신 자들을 우리가 존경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또 교회에도 유익을 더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기도를 할 필요가 있어요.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목사를 보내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로 그에게 격려와 지원을 아끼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그의 말과 행동에 실수가 없도록 지켜 주옵소서. 여러분도 이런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목사에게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선한 말이 필요합니다. 아멘.